22평 A타입 안내를 해드리면 와, 22평이 이렇게 잘 나왔다라는 말씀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.
네. 세상에 22평에 방 셋, 욕실 둘.
방 3개, 화장실 2개.
<laughs> 그건 진짜 마법 같은 그런 것 같고.
맞아요. 맞아요. 요즘에는 1, 2인 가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요런 22평이 어딜 가도 좀 잘 없어요.
네. 네.
보통은 25평부터.
다른 건설사들도 좀 배워가야 될 것 같아요.
그죠? 그렇죠.
네.
왜냐하면 소형 평형대 지으면 사실 크게 이익이 없기 때문에 건설사들이 소형 평형대를 잘 안 짓거든요.
네. 음.
근데 저희는 워낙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이제 22평을 넣었는데 22평이라고 해서 안에 자재가 다른 평형대하고 틀리냐 그것도 아니거든요.
음. 음.
똑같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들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네.
그럼 지금 소형 평수 위주로 많이 나간 거예요? 아니면 어떻습니까?
다 골고루 나갔죠, 저희가.
골고루 나간 거예요?
네, 다 골고루 나갔는데, 지금 저희가 34평이 아무래도 주력 평형대고, 그렇다 보니 34평이 세대수가 많아요.
네.
그래서 34평이 조금 남아있고, 그 다음에 22평도 A타입이 세대수가 조금 많다 보니 B타입은 완판이 됐고 A타입이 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 아, 남아있고. 음. 음.